안녕하세요, 비트티비입니다. 4월의 첫 월요일입니다. 또 이번 주에도 열심히 원화 채굴 하시기 바랍니다. 러시아가 이제 대놓고 채굴까지 허용을 할 것 같아요. 러시아는 일반인들이 암호화폐 채굴을 하는 것에 대해서 금지하지 않을 것이라고 재무부 관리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요번에 많이 느끼지 않았을까요? 유럽과 미국의 금융 제재에 의해서 돈 돌릴 데가 꽉꽉 막혀버리니까 인터넷 안에서의 새로운 통로를 찾았겠죠. 지불하고 결제를 받는 새로운 화폐의 통화를 피부로 느꼈겠죠. 그리고 많은 생각들을 했을 겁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노출이 되는 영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좀 팍팍 눌러주시고요. 근데 참 재밌는 문구가 떠 있습니다. 정부가 아무리 암호화폐 채굴을 금지한다고 해서 그들의 활동을 제한하기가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금지하는 것이 전혀 의미가 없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게 진정한 비트코인의 철학이죠. 한 나라가, 한 국가가 이거를 금지하고 반대하고 미쳤다고 아무 의미 없다고 하더라도 전 세계 인터넷 망에서 비트코인 채굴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의미가 없다는 거죠. 이 원리를 미국에서도 충분히 알고 있지 않을까요? 규제한다 그래서, 억압한다 그래서, 금지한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절대적으로 작동을 멈추기가 힘듭니다. 러시아가 드디어 비트코인 블록 형성을 위한 채굴까지 완벽하게 합법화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유럽과 미국의 제재 속에서도 러시아는 암호화폐 시장을 규제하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으며 암호화폐 자산을 사용하여 글로벌 금융에 대한 접근을 복원할 수 있는 기회로 보고 있습니다. 중앙은행은 이제 채굴을 포함한 암호화 관련 활동의 합법화에 대한 강력한 반대자였지만 지금 와서 생각을 하니까 그래서는 안 되겠다. 별 의미가 없다. 우리가 막는다고 막아지는 게 아니다. 그리고 충분히 이점이 있는 상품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푸틴 대통령이 1월 달에 이런 말을 했죠. 비트코인 채굴의 목적지로서 러시아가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어떻게 규제를 하고 이 산업을 어떻게 활성화시키는 거에 대한 법적 공백을 가능한 한 빨리 채워야 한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도 SEC가 법적 공백에 대한 문제를 빨리 해결해야 되겠죠. 이렇게 암호화폐 시장이 활성화가 될 줄은 몰랐습니다. 진짜로. 그런데 진짜 몇 년 전에 생각했던 일들이 이렇게 현실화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정말 2016년, 17년, 18년 이렇게 겪으면서 이런 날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 지정학적 문제라든가 미국의 인플레이션, 미국의 달러, 그리고 코로나19로 인해서 이렇게 활성화가 되고 중앙 집권적인 화폐가 아니라 인터넷을 사용하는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이제 새로운 화폐를 만들고 있습니다. 진정한 민주주의 아닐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 기사는 여기까지만 보시고요. 메타 전 페이스북이죠. 마크 저커버그, 인스타그램, 메타에서 드디어 자체 암호화폐 거래소까지 출범을 하겠다는 야욕을 가지고 계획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마크 주커버그가 아, 돈이 되는 건 거래소가 돈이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을까요? 제가 얼마 전에 올린 영상에 LG가 거래소를 출범을 하겠다는 기획을 갖고 있다고 살짝 뉴스가 나온 것 같았는데, 이제 전 세계 메이저 그룹들이 암호화폐 거래소를 <laughs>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메타는 메타버스 중심의 암호화폐 거래소를 출시하려고 하는 몇 개의 증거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에 암호화 토큰, 블록체인 소프트웨어, 가상 통화 교환, 금융 및 통화 거래, 디지털 암호화 및 가상 통화를 포괄하는 메타 로고의 8가지 새로운 상표 출원을 제출했다고 합니다. 이게 힌트겠죠. 전 세계가 지금 굉장히 우왕좌왕하고 있는 것 같아요. 카오스적 시대, 4차 산업혁명으로 완벽하게 넘어서기 위해서는 분명히 혼란이 생기겠죠. 암호화폐 블록체인도 그렇고 메타버스도 그렇고 NFT도 그렇고, 이거를 도대체 어느 기관에서 규제를 해야 되고, 규제를 하기 위해서는 그 분야의 전문가가 필요한데 누가 전문가일까도 잘 모르겠고, 이거를 교육시킬 만한 그런 인프라도 형성이 되어 있지 않고, NFT가 금융자산으로 간주될 수 있다고는 하는데 미국 금융거래법에서 NFT를 완벽하게 커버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도 이야기 드렸지만 인스타그램, 유튜브가 NFT를 활용하겠다고 이야기를 했죠. 벌써. 최근 XRP 변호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리플과 소송이 종료가 되면 그 다음 타겟은 이제 규제 당국이 거래소를 타겟팅을 해서 또 엄청난 돈을 합의금으로 요구를 하겠죠. 그냥 이게 미국 따로, 우리나라 따로, 유럽 따로, 중국 따로, 러시아 따로, 따로따로였으면 좋겠어요. 그냥 니들끼리 그러게 해라. 거래소를 털든 브래드 갈링하우스를 감옥에 넣든 바이낸스가 털릴 건지 코인베이스가 털릴 건지 아무도 모르겠죠. 리플 변호사인 존 딕튼은 트위터에서 사건은 굉장히 유리하게 진행이 되는데 끊임없이 SEC에서 구차하게 무분별하게 지연을 위한 액션을 취하고 있다. 그렇게 보니까 SEC가 원하는 게 뭔지 눈에 보이더라. 디튼은 이런 말을 합니다. 규제 당국이 결국 거래소를 털 거라고 이야기를 했고 이번 여름에 첫 번째 사례를 볼 수 있을 거라고 주장을 합니다. 지금 유럽연합에서 개인 지갑의 이동까지도 공개를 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죠. 그러니까 코인베이스 대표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거는 현대금융으로 치면 내 계좌에서 다른 계좌로 보내는 데이터를 인터넷에 노출시키는 거와 똑같다고 표현을 했습니다. 규제 당국, 정부, 그리고 권력자, 그리고 현대금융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돈을 벌었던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완벽하게 노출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들이 가장 싫어하는 말은 결국 익명성이죠. 암호화된 주소에서 암호화된 주소로 보내는 그 자체가 싫은 거겠죠. 좋게 말하면 투명한 거지만 결국 은행 감시, 국가 감시를 해야 된다는 말이죠. 요새는 XRP 기사를 이렇게 보다 보면 애들이 XRP 변호사들이 XRP 소송에는 관심이 없고 암호화폐 전체를 상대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느낌이. 분명 니들도 XRP와 똑같은 조건에 휘말려서 XRP와 똑같이 당할 수 있다. 코인 하나하나를 건들기보다 거래소를 건드려버리면 거기에 관련된 수많은 사람들이 나오겠죠. 또 수많은 암호화폐가 털릴 수 있고요. 어쨌든 정부 입장에서는 플랫폼에서 투자자가 소유한 모든 디지털 자산, 지금 여러분들 업비트나 빗썸에 있는 코인들, 그거는 여러분들의 개인 자산이 아니라 플랫폼 자산으로 간주가 된다는 겁니다. 이것은 분명하게 업비트나 빗썸의 대차 대조표에 영향을 미치고 SEC의 통제하에 놓이게 된다. 그러면 업비트나 빗썸의 회사 가치가 얼마나 커질까요? 지금까지는 아마 업비트나 빗썸에서 코인베이스나 바이낸스에서 본인들이 갖고 있는 회사의 가치에 대한 대차 대조표에 의해서 세금을 부과했겠지만, 만약에 SEC에서 규제 당국에서 업비트에서 거래되고 있는 어마어마한 이 돈들 자체를 회사 거라고 인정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의 돈이 플랫폼 자산으로 포함이 되는 순간 결국 그 누군가의 규제는 받아야 됩니다. 코인베이스가 작년에 213억 달러의 자산과 부채를 보고를 했지만 그 당시 코인베이스가 보유하고 있던 2780억 달러의 가치는 213억 달러보다 훨씬 크죠. SEC의 등록 요구사항에 따라 자산이 5천만 달러 이상인 모든 회사는 즉시 SEC 권한에 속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디지털 자산이 대차 대조표에 추가되면 유동성 공급자와 자동화된 시장 조성자는 SEC에 등록할 수밖에 없다. 결국 궁극적으로 이것은 그들이 SEC에 등록을 하고 연방증권법과 규제 의무를 준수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자, 여러 군데 털릴 것 같아요. 분위기는 특별하지 않은 이상, 탁월하지 않은 이상, 별 이벤트가 있지 않은 이상 결국 SEC에서 모든 암호화폐를 컨트롤하고 규제하고 이제 거래소까지 털어버리면 그들의 손에 모든 것이 장악되겠죠. 그러나 서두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각 나라 나라가 굉장히 독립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조심스럽게. 주식이 아니고 부동산이 아니고 금융거래가 아니고 달러를 가지고 거래하지 않은 이상 분명히 암호화폐는 각 나라의 특성에 맞는 규제가 이루어져야 되고 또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미국이 비트코인을 찍지 않은 이상 달러는 니들이 찍었으니까 니들 마음대로 하겠지만 비트코인은 전 세계 모든 참여자들이 똑같이 누구나 화폐를 만들 수 있고 누구나 비트코인을 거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우리나라 알아서 하겠다. 니네들이 어떤 억압을 하더라도 우리는 그대로 밀고 나가겠다라는 똑똑한 정부가 있어야 되겠죠. 우리나라도 꼭 그런 똑똑한 정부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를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트티비였습니다.